부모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끼기. 부모의 고통을 내 고통처럼 느끼는 것은 단순한 효심이 아니라 깊은 자비의 마음에서 비롯된 수행이다. 우리는 자주 부모의 아픔을 저 사람의 일로 여기며 마음을 한 걸음 떨어뜨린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가르친다. 부모의 근심은 결국 나의 마음을 덮는 그늘이 되고, 부모의 기쁨은 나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어머니의 무릎이 시리고 아버지의 어깨가 굽어가는 것을 볼 때 그 고통이 나의 몸에 전해진 듯이 느껴보라. 그 순간 우리는 부모와 나 사이의 경계가 사라짐을 경험한다. 이것이 바로 동체 대비심이다. 자비는 멀리 있는 중생을 향해 피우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운 이의 고통을 나의 일로 느끼는 데서 시작된다. 부모의 눈빛 속에서 그들의 삶의 무게를 알아차릴 때 우리는 이미 수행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이다.